민의의 전당이라는 수식어가 붙는 의회입니다. 김제시 현안을 놓고 시장과 시의원 간 질의응답이 이어집니다. 그렇지만 논쟁으로 번지며 갈수록 정도를 넘어섭니다.
그러니까 의문이 나면 물어보라니까요. 담당 국장 있잖아요. 구두목으로 했는지 얼마나 했는지 물어보시라고.
우리 시민들 들어보세요. 야간 조명 설치하는데 교수 일곱 명이 선정, 평가위원으로 선정됩니까? 속아 웃을 일이지?
고함을 지르고 삿대질까지 오가더니 결국 고발하겠다고 으름장을 놓기도 합니다.
의장님, 억지 발언 하지 마십시오.
아니, 가만있어요, 가만있어요.
억지 발언하면 고발합니다.
아, 시장님 가만있어요. 아, 고발하세요.
그로부터 며칠 뒤 시의회에선 시장의 사과를 요구하는 주문이 나왔고 시장이 다시 항변으로 맞서면서 갈등의 골이 깊어지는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이 오 분 만에 대한 항변이지 이것이 의사진행 발언입니까? 요지에 대해서
전라북도는 이천이십 년 일반회계 육조 천팔백사십오 원을 요구하여 삭감이 이십오 원으로 영 점 영오 퍼센트입니다.
그만하세요. 시장님, 그만하시라니까.
지난해 마지막 정례회의는 이렇게 볼썽사나운 기싸움으로 얼룩진 채 마무리됐습니다. 이런 두 기관을 바라보는 시민들의 시선을 들어봤습니다.
양보해가면서 어떻게 잘 해나가야죠. 음. 둘이 막 양쪽으로 싸우면 되가뇨?
시의회하고 다투면 결계 가서 손해 보는 것이 시민들 뿐이야.
시와 의회가 수레 양쪽 바퀴처럼 균형 있게 제대로 굴러가야 하지만 겉돌까 우려가 나오는 상황. 경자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김제 시민을 위한, 김제시 발전을 위해 고삐를 늦추지 않는 성숙한 김제시와 시의회상을 시민들은 바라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